오늘 당신은 저녁이다. 다니옐라 트라이코비치. 당신의 유혹적인 향기에 이끌려 나는 당신의 손을 잡고 있다. 우리는 도시를 걷고 있다. 이제는 우리 것 같지 않은 도시를. 날이 갈수록 바뀌어 인공적이지만 무지스럽게 변해가고 있는 곳. 너는 내게 말해. 나의 브래지어가 당신 어머니가 사랑하셨던 분홍 장미를 떠올리게 한다고. 그리고 내 눈은 가로등 같다고. 너는 말해. 그 빛이 없다면 자신의 어둠 속에서 길을 잃을 거라고. 그리고 너는 아무 말 없이 그저 조용히 머무르지. 그 순간 나는 알아. 내가 나를 사랑한다는 걸.